펌프가 약해.
네.
근데 이제 얘가 약간 접착력이 있어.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최대한 가운데 말고 여기 엣지 쪽으로 해서 이렇게 누르고 그다음에 펌프를 좀 켜주면 웬만하면 안 날아가긴 하거든?
아, 네.
그냥 얘는 쉬워. 그래서 펌프 켜고 PR 여기 올리고 스타트 누르면은 돌아가. 그러니까 PR을 일단, 그리고 이거 우리가 이거 끄고서 이거 대충 덮어놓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거 근데 너가 대충 덮어놓고 이제 뚜껑으로 들면은 이거 그때 걔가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제 보면은 여기 공기가 남아있잖아.
아, 쏟아버리니까. 네. 네.
이거 다 뺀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서 대충 이렇게 흘려놓고
아, 공기 다 빼고. 네. 네.
돌리면 되거든?
아,
근데 이게 펌프가 약하면은 돌아가니까 튈 수가 있어. 원래는 이걸 덮어.
튀지 않게.
스타트.
스타트.
그냥 하면,
네.
근데 지금 안 돌아가지. 이게 불이 들어와야 돼.
아,
이제 돌아간다. 여기 보면 이제
네.
이게 3000 RPM이 써 있는데
네. 안 나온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야. 숫자 보이지? 2600. 이제 3000에서 도달을 하면 3000에서 얘가 레시피대로 한 3000에서 몇 초를 유지를 할 거야.
예, 2000, 아, 아,
유지를 하고 이제 예를 들어 한 30초 유지하고 이제 떨어져.
예,
천천히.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이거 들려고 하다가 PR을 쑥 긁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예, 아.
녹화됐어?
<laughs> 아니, 저만 볼 거라서, 예.
이거를 이제 그리고 끝나면은
예.
몇 초지?
핫플레이트에,
한 30초 정도 여기다가 놔야 돼.
예, 어,
꼭 뽑아야 돼.
시간을 재야 되네. 이게 1분 30초인가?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해.
몇 도예요?
1분
100, 1100도?
30초다.
아,
1분 30초를 구워야 돼. 110도야, 110.
110도.
그리고 이제 굽는 동안에 이제 다시 똑같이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거지. 하고 펌프 켜고
펌프 켜고, 다시 fuel 공기 빼주고,
서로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한번 이제 똑같이 그래서 이게 누르면 바로 돼야 되는데 얘가 약간 이상하네.
뿌리고, 스타트 누르면, 예. 아, 불빛이 들어와야지.
됐다.
아,
이상하다. 올라가나? 올라가고 있네.
음.